안성맞춤 IC, 남안성 IC, 서운입장 IC, 이 트라이앵글 라인으로 봤을 때 가장 지가상승적인 매력이 있는 곳은 이 서운면에 생기는 IC를 중심으로 올라가는 이 57번 도로 라인입니다. 자, 그럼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걸 잠깐 지우고요. 보시면 이 입지는 공단과 그리고 1700세대라는 아파트가 받쳐주고 있고요. 2공단, 3공단이 있습니다. 지금 2공단, 3공단 같은 경우는 불과 한 1년 6개월 전까지만 해도 빈 공간이 있었지만 이제 꽉 찼습니다. 산업단지도 그래서 처음에 분양받으시는 분들은 뭐가 좋냐면 혜택이 굉장히 커요. 첫 번째로 굉장히 저리로 산업단지 분지에 들어갈 수 있고, 두 번째로는 거의 80%에 육박하는 굉장히 많은 대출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산업단지는 그래서 아무나 분양받지 못합니다. 코드 번호라는 게 또 있어야 되고요. 그런데 이 입지 같으면 가로고속도로만 지나가는 라인에 있는 공단이었어요. 그래서 공단의 가치라든지 이 주변의 입지, 토지의 가격이 그래도 좀 저렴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옆으로 가면 이런 안성 JC가 있는 이 근처 같은 경우는 왼쪽에는 브레인시티와 삼성반도체가 들어와 있고요. 지금 위쪽으로 그리고 서쪽 같은 경우는 물류단지들이 또 굉장히 많고요. 여기가 이제 경부고속도로의 안성 IC 라인 주변은 벌써 이런 주거지역들이 다 형성되어져 있기 때문에 원형지 토지를 내가 사서 어떤 수익을 보기에는 좀 쉽지 않은 부분들이 있었고, 이미 경쟁하고 있는 이 도로변에 수많은 식당, 상가 이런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. 하지만 향후에 이런 메인 도로의 입지를 갖출 수 있는, 그 중에서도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건 뭐냐면 우리나라는 세로 고속도로가 더 중요하듯이 국도도, 가로국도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남북으로 이어주는 세로 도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